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도착한 이곳이 철원에 있는 고속정인데요. 주차장에 와 있어요. 오늘은 그 고속정의 옆에 꽃밭을 만들었다고 하네요. 24헥타르라고 하고요. 축구장 33배 정도 되는 광장에 예쁜 꽃밭길을 만들어 놓았다 합니다. 여러분과 영상을 한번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들어가는 입구인 것 같아서 제가 셀카 하나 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는 입구에 이렇게 코스모스가 많이 심어져 있네요. 역시 가을은 코스모스를 빼놓을 수 없는 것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이 코스모스는 또 제가 좋아하는 꽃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안녕 친구, 나무 친구 반가워. 나 기다려준 거야. 반갑다. 옆에 친구도 또 있네. 외롭지 않겠다. 둘이 반가워. 관광 안내도를 한번 살펴보고 가려고 해요. 한번 볼게요. 관광 안내도를 보니까 꽃들 이름이 적혀져 있는데 볼게요. 숙근, 버베나, 맨드라미, 해바라기, 키아, 가우라, 구절초, 메밀꽃, 청일홍, 억새, 야생화들이 있네요. 이 꽃들이 여기에 예쁘게 지금 심어져 있다고 하니까 너무 예쁠 것 같죠? 보겠습니다.
얘가 버베나. 아직 덜 폈구나. 버베나.
버베나는 앞으로 더 자라면 더 예쁘게 꽃들이 필 것 같아요. 아, 여기가 알록달록한 맨드라미 심어놓은 곳이네요. 너무 색색이 너무 예쁘죠, 여러분? 정말 환상적이에요. 예뻐요. 오른쪽에 지금 포토타임 하시려고 들어가시네요. 역시 여기에서는 포토타임을 안 하고 갈 수가 없겠어요. 정말 멋지고 예쁜 곳이에요, 보니까. 이 예쁜 맨드라미 꽃밭을 보니까 이 수고로움이 너무 감사함이 느껴지네요.
안 되겠어요. 저도 너무 예쁜 곳이기 때문에 셀카 영상 제 얼굴을 한번 담아볼게요. 여러분 이해해 주세요. 좋은 걸 어떻게 합니까? 찍어야지. 이 넓은 꽃밭을 보면서 정말 또 한번 감사하게 돼요. 진짜 이 꽃밭을 일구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했을까 그런 마음이 들어서 새삼 더 생각하게 돼요. 이 꽃으로 인해서 제가 행복해질 수 있어서 너무 기분 좋아요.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아, 코스모스 많이 폈다.
지금 여러분께서는 솟대 나무가 서 있는 걸 보시죠? 그 앞에 천막이 보이는데 이곳은 임시 주차장 입구예요. 여러분께서는 이곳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주차비가 없다고 합니다. 까꿍 또 제 셀카 영상이에요. 지금 좌측에 보이시죠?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집도 지어놓고 구조물들을 세워놔서 너무나 보는 맛도 있고요. 즐거움도 있었어요. 그리고 앞으로 보게 될 이곳은 제가 처음 본 순간에 너무 즐겁고 행복하고 정말 혼자 잘 왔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너무 이곳을 보면서 공주나라에 온 것 같았습니다. 너무 행복하고 즐거웠어요. 여러분도 보세요. 까꿍! 너무 행복해서 셀카 영상 안 찍을 수 없어요.
아, 너무 행복하다. 예쁘다. 오길 너무 잘한 것 같네. 혼자 와도 행복하다.
영상을 한번 살짝 돌려볼까요? 예쁘니까. 공주가 된 기분으로 한번 걸어볼까 해요, 여러분.
아, 예뻐라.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죠? 네.
그러게요. 이 꽃 이름이 가우라라고 하네요. 이 가우라 꽃길을 걸으면서 정말 즐겁고 행복했어요. 이 마음을 여러분께 다 담아서 전달해 드리고 싶은데 전달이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곳에 나무 오토바이가 있는데요. 얼마나 여행객들을 많이 태웠는지 낡고 부서졌네요.
나무로 오토바이 만들었네.
오토바이 고생했다, 애썼다. 사실 여기서 보는 내내 즐거움을 주고 행복을 줬던 이 꽃을 여기 와서 알았답니다.
이뻐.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여기가. 이 꽃 이름이 뭐예요?
우리 관리인분이 너무 자세히 가르쳐 주셨어요.
이거. 예, 예. 아, 가우라? 아, 잘하시네. 가우라. 아, 이 꽃은 처음 본 것 같아. 예. 너무 이쁘다. 어디 공주나라 숲속에 온 것 같은 느낌이야. 아, 언니들 너무 그 두 분이 컨셉이 이쁜다. 컨셉이 이뻐요.
아, 우리가 일부러 모자를 갖고 왔어요.
예. 그러니까. 사진은 그렇게 찍어요.
우리 저희 한 번만 찍어주세요.
아, 그럼 해드려야죠.
아유, 감사합니다.
기다리세요. 잠깐만요.
부담스러워서 그래서 편하고.
여러분 지금 조금 있다가 오른쪽으로 보시면 원두막 배경이 보이는데요. 정말 제가 이 배경을 보고 입이 다물어지지가 않았어요. 이 밑에서 보는 풍경이 너무 아름답고 예뻤고요. 위에서 보는 배경도 너무 멋졌습니다. 그래서 이 꽃밭을 진짜 일궈놓은 수고로움에 감사한 마음이 너무 들었고요. 이 행복을 여러분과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이것도 멋진 꽃밭 만들어 놨으니까 엄지척 한번 누르겠습니다. 여러분도 제 영상이 힐링이 되었다면 엄지척 한번 꾹꾹 눌러주세요. 기분 좋다 철원, 너 때문에 행복했어요.
억새풀.
로즈마리는
지금 앞에 보이는 이곳에 장미 정원을 만들 것 같은데 지금 여러 명이 장미 정원을 지금 꾸미고 있는 것 같아요. 정리하고 있네요. 저는 장미를 보지 못해서 좀 아쉽긴 하지만 다음 여행객들은 꼭 이 장미를 볼 수 있어서 행복해 하겠죠? 저는 지금부터 이곳이 장미 터널이다 생각하고 걸어가려고 해요. 이 장미 터널이 꽉 차면 얼마나 예쁠까 하는 상상으로 걸어가고 있어요. 다음 여행객은 이 예쁜 장미 터널을 보면서 행복해 할 것 같죠. 그런 느낌이 드네요. 이렇게 수고로운 사람들이 열심히 가꾸고 있으니 얼마나 예쁜 장미 터널이 되겠어요.
아, 마담.
앞에 보이는 저 보랏빛 쉼터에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올라가겠습니다. 보랏빛 꽃길을 걸으니 나름 또 마음이 행복합니다. 정상 그 쉼터에 가면은 사막여우와 어린왕자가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여기 포토존으로도 유명합니다. 여기에서 사진 찍으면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너무 길어, 그치?
아, 됐어.
너무 길어.
이거는 너무 짧은데? 5초 해. 다시 해볼까? 2초. 2초. 다시 2초. 야, 너도 이쁘게 그해.
물치리. 해바라기 밭이 좌측에 그냥 엄청 크네. 이렇게 가야 되겠다. 옆에 조형물들이 있네요. 정서적으로 참 추억을 느낄 수 있는 조형물들이에요. 두레박 우물가도 있고 펌프 우물가도 있네요. 또 물레방아도 있고요. 참 재밌네요.
아니면 먼저 찍어야 되지?
여기가 백일홍 꽃밭인데 이 백일홍 꽃도 색상이 여러 가지 종류가 있나 봐요. 다양해요. 참 예쁩니다. 와, 코스모스 길에 자갈길이 있어요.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요. 걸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자갈길도 여러 번 걸으면 재미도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전 좋았어요. 좀 다리는 좀 아프지만 그래도 재밌게 걸었답니다. 정말 이 좋은 꽃밭을 저 혼자 구경하기에 너무 아까웠던 것 같아요. 강력 추천해야 되겠어요. 지인분들한테. 오늘 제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구독자 여러분도 한번 꼭 휴일날에 다녀오시기 강력 강추할게요. 여러분 한번 꼭 다녀오세요. 후회 안 하실 겁니다. 저는 평일날에 다녀와서 여행객들이 없더라고요. 근데 휴일에는 좀 사람이 많은가 봐요. 휴일날 다녀온 친구분이 그렇게 말씀해 주셨고요. 여러분들도 시간 되는 시간에 맞춰서 철원 꽃밭 다녀오세요. 사실 혼자 하는 여행은 처음이었답니다. 이번에 혼자 하면서 큰 힘과 용기를 얻었고요. 멋지다는 말도 건네받았답니다. 이런 큰 용기를 얻게 되네요. 다음에도 도전해볼 용기가 생겼답니다. 여러분도 혼자 하는 여행 도전해보세요. 이제 여행 마지막 코스인 댑싸리 꽃밭에 가서 보고 마무리 지을까 해요. 여러분, 제 영상이 힐링이 되셨나요? 힐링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해요. 제가 영상을 예쁜 곳을 찍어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면서 힐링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영상을 담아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었나요? 저는 정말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었습니다. 너무 멋진 시간 여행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